이따구로 차를 만들 거면은 팔지 말았어야죠. 우선요, 후륜을 팔지 말아야지. 주만 형님이 세팅을 안 했다라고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아, 버티는데 뒷바퀴가 흐릅니다. 흘러. 오. 자, 안녕하십니까. 노보스인더스트리 노사장입니다. GV80 2.5 스마트 스트림 터보 엔진 후륜 모델 리뷰입니다. 갑자기 다른 때와 달리 왜 지하 주차장에서 깜깜하게 음흉하게 시작하느냐라고 의문점이 드시는 분들이 있겠는데, 여기서 시작하는 이유는 하나죠. 제가 알고 싶은 부분 뭐냐, 4륜 모델일 때랑 2륜 모델일 때랑 아마 하드웨어적인 구성이 좀 많이 달라져야 되는데, 왠지 제 느낌에는 앞쪽에 stabilizer가 거의 비슷한 게 들어간 것 같아요. 그래서 4륜을 탈 때는 잘 안 났던 언덕길을 올라가거나 내려가거나 과속방지턱 같은 데를 이렇게 지날 때 stabilizer가 여러분 하는 역할이 좌우 바퀴에 수평을 유지하려고 합니다. 차가 이렇게 선을 들 때 오른쪽 왼쪽으로 하중이 너무 쏠렸을 때 좌우측의 바퀴에 수평을 유지하려고 안 하게 되면 너무 차가 한쪽으로 끼우뚱하니까 그런 것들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데, 가끔 이 후륜 모델은 사륜 모델하고 다르게 지금도 약간 소리가 이쪽으로는 안 들어갔는데 stabilizer가 앞바퀴 쪽을 잡아줄 때 너무 강하다는 느낌이 들어요. 그러니까 이게 사륜 모델에서는 앞바퀴에 저항이 걸리고 앞쪽이 좀 무겁고 하기 때문에 이 stabilizer가 들어가는 게 강성이 맞는데, 지금도 보면 약간 좀 이 stabilizer가 이 후륜 모델에서는 전륜 쪽이 조금 가벼워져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가끔 듭니다. 그것 때문에 제가 지하 주차장에서 시작을 한 거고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 일단은 2.5 스마트 스트림 300마력을 살짝 상회하면서 토크는 43. 과거에 한 10년 전까지만 해도 3000cc 6기통 터보 가솔린 엔진이 낼 수 있는 힘인데, 현대자동차에서 2500cc 4기통에 이런 막강한 출력과 함께 높은 토크 그리고 부드러움까지 대단하죠. 대단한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대단한데, 이런 것들을 내는 이 엔진과 여기 들어간 8단 자동 미션 ZF로부터 어떻게 이렇게 궁합을 맞춰서 해온 건데 잘 되는지, GV80을 선택함에 있어서 하드웨어적으로 피에즈 라만 형님이 잘 만들어 놓은 이 하드웨어를 제가 칭찬을 많이 했잖아요. 그럼 이제 사람들이 이 차를 선택할 때 무조건 SUV는 사륜을 사야 된다라는 고정관념에 대해서 제가 오늘 알려드릴 거고, 그 다음에 이제 2.5 4기통 터보 엔진이냐, 3.5 6기통 트윈 터보 엔진이냐, 아니면 직렬 6기통 디젤 엔진을 사느냐를 두고 사람들이 이렇게 좀 헷갈려 할 때 저의 어떤 이런 리뷰가 선택에 많은 도움을 주지 않을까. 지금 뭐 영상을 보시면서 노사장 머리 스타일이 좀 달라진 거 아니냐, 머리가 좀 이렇게 좀 이뻐진 것 같다. 요새 최근에 리뷰에서 라이브에서 매일 저를 보는 분들이 노사장님 머리 스타일이, 머리가 좀, 제가 원래 여기 좀 여기 탈모 뚜껑이 좀 날아가고 있어가지고, 아무래도 나이는 그 휴지기 탈모부터 해가지고 저는 뭐 스트레스성 탈모는 아닌 것 같고 나이가 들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생기는 건데, 그것 때문에 제가 이제 뭐 라이브 방송 중에 실수로 대머리라는 말을 제가 내뱉은 거예요. 일반 뭐 유튜버 같았으면 막 우리 천만 이 탈모인들한테 우리 이제 뚜껑이 반쯤 이렇게 많이 모자라시는 브라더 또는 형님 또는 동생들 난리 날 텐데, 노사장이 그렇게 얘기하니까 그럴 수 있지. 왜냐면 동병상련. 노사장도 나이 앞에 세월 앞에 장사 없다고 날아가는 이 뚜껑을 이 머리카락이 얇아지고 힘이 없어지니까. 그랬더니 그냥 갑자기 그냥 이 벤티 샴푸 대표님이 PPL이 들어온 거야. 그래갖고 이거를 지금 한 열흘째 거의 2주 다 되는 것 같은데 한 3, 4일째 되니까 이 진짜로 이 머리가 이게 두꺼워지더라고요. 이게. 여기서 이제 빠진 머리를 뭐 나게 이런 마법은 없고요. 그거는 다 거짓말이고, 이제 이런 어떤 약을 먹거나 샴푸를 써서 기존에 있던 머리카락을 지켜주는 거죠. 자세한 얘기는 뭐 지금은 차 리뷰를 해야 되니까 갑자기 여러분들이 제 머리 스타일을 칭찬을 많이 해서 제가 얘기한 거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뭐 이따가 영상 후반이나 다른 거에서 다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글라스를 좀 끼고. 자, 그래서 벤티 샴푸 좀 기억해 주시고요. 자, 그러면 이제 이 차에서 2.5 이 스마트 스트림 터보 엔진과 후륜, 이게 과연 이 차를 선택할 때 개꿀이냐 폭망이냐 둘 중에 하나를 제가 알려드리면 되는 거잖아요. 일단 엔진은 커피 한잔 하고 얘기할까요? 커피 한잔 하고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커피 한 잔을 하면서 여유있게 한번 이 차를 꼼꼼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맛있다. 커피 한 잔은 괜찮잖아. 2.5 스마트 스트림 엔진이 최근에 이제 그랜저나 K7 등등에서 터보가 들어가지 않은 차에서 엔진오일 감소가 너무나 많이 돼서 지금 큰 문제가 야기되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아직까지 국토부가 뭐 이렇다 할 입장 발표는 하지 않고 있고요. 저는 며칠 전 라이브에서 이 엔진이 엔진 블럭의 소재, 고로 피스톤이 움직이면서 connecting rod와의 어떤 소재나 강성의 문제로 인해서 소실되고 그 부분에 유격이 생기고 그래서 엔진 내벽을 긁고, 예전에 세타 엔진도 그랬거든요. 다 그 이유는 하나예요. 원가 절감. 소재를 아끼고 직분사나 열이 많이 나는 이 엔진, 특히나 주철을 쓰다가 알루미늄 합금으로 넘어가면서 현대자동차의 이 GDI 알루미늄 합금 엔진 블럭의 소재 강성의 문제를 저는 계속해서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아마 오일 감소가 되는 이유는 아마 거기에 되게 많은 영향이 있을 거예요. 그 부분에 대해서 아직 현대는 입장 발표를 안 하고 있고 국토부도 아무 말을 안 하고 있죠. 뭐 이 엔진의 <clears throat> 가장 큰 장점은 4기통의 2500cc 터보인데, 물론 300마력이 넘는 벤츠 A45 AMG 같은 경우가 4기통 2000cc로도 높은 출력을 내고 있잖아요. 이게 뭐 대단한 출력은 아닌데 2500cc이기 때문에 어쨌든 306마력 정도의 43토크를 내는 거는 대단한 거죠. 작은 4기통 엔진으로 이렇게 내니까. 근데 이거를 낼 때 친환경적인 부분과 엔진의 내구성을 다 확보를 하면서 이런 출력을 내게 되면 이거는 그냥 박수를 쳐줘야 되는 거예요. 근데 제가 봤을 때 이 엔진은 지금 내구성에 아직까지 검증이 안 돼 있는 상태고, 스마트 스트림 이 엔진 자체가 2.4 GDI 엔진의 그런 아픈 흑역사가 지금 발생되고 있기 때문에 내구성에서는 분명히 지금 문제가 야기될 것으로 보이고 있고요. 더 중요한 거는 강력해진 환경 규제를 과연 대응을 하고 있느냐. 이 엔진이 지금 제가 하체우리기에서도 얘기했지만 3원 촉매 하나만 있고 GPF라든가 EGR 이 배기가스 재순환 장치가 아예 없어요. 이런 것들 없이도 이 엔진이 배기가스를 충족한다. 그럼 이건 뭐 노벨상 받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장영실상을 받던가. 이 엔진이 그대로 외국에 수출이 가능할지 모르겠어요. 저는 아직 이 엔진이 외국에 출시를 저는 안 한 걸로 알고 있는데, 우리나라만 배출가스 규제가 느슨한 건 아닌지 저는 국토부에 한번 물어보고 싶고요. 왜냐면 이 엔진이 너무나 좋아요. 힘이 잘 나온단 말이야.
근데 배기가스 규제에 있어서 GPF를 하나 빼버리게 되면 출력 올리기 되게 쉽거든요. 지금 그게 없는 상태에서 이렇게 출력이 나오니까, 출력이 지금 이 차가 공차 중량이 2톤이 넘는데 이 4기통 엔진으로 되게 출중하게 달리는 걸 보면 나는 처음에 대단하다고 생각을 한 거죠. 근데 배기가스 쪽이 그렇게 돼 있으면 이거는 약간 좀 편법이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이 차가 후륜 구동이기 때문에 앞바퀴 쪽에 구동이 안 걸리니까 굉장히 앞에 스티어링 느낌이 깔끔하고 좋아요. 아까 영상 초반에 제가 얘기했던 뭐 stabilizer의 약간 거북스러움은 자주 있는 경우가 아니라 그냥 이해하고 탈 수 있고요. 앞바퀴에 구동이 안 걸리기 때문에 앞바퀴의 스티어링 느낌이 깔끔함, 선회를 할 때에도 마찬가지고요. 앞뒤의 회전차에 대한 어떤 중간에 디퍼런셜이라든가 또는 다판 클러치에서 회전차를 먹어줄 필요가 없잖아요. 이런 데서도 핸들을 돌리고 이렇게 했을 때 앞바퀴 쪽의 움직임이 굉장히 가볍고 경쾌하고요. 돌아 나갈 때 앞뒤의 회전차에 저항이 없고 앞바퀴 쪽에 드라이브 샤프트가 걸리지 않기 때문에 너무나 부드럽고 좋아요. 거기다가 미션도 동력을 받아서 기어 변환을 통해서 뒤쪽으로 나갈 때 그쪽에서 트랜스퍼 케이스를 통해서 앞쪽으로 다시 구동을 뺄 때 거기도 저항값이 생길 거 아닙니까? 그 다음에 구동에 대한 어떤 소음이라든가 이런 게 생기는데 그런 게 없으니까 너무나 깔끔한 거죠. 너무나 깔끔하고 이 부드러움의 끝은 서스펜션의 세팅하고 제가 하체우리기에서 칭찬했던 풍부한 쇼바감을 줄 수 있는 댐퍼의 역량, 댐퍼의 포크가 lower arm에 직결돼서 꽂히는 그런 것들로 인해서 여기서도 싹 돌리면 싹 밀리지만 굉장히 앞에 이 스티어링 느낌이 깔끔해요. 아, 이거는 너무나 진짜 칭찬을 해주고 싶어요. 현대자동차 이건 내가 봤을 때 라만 형님하고 맥주만 형님의 랑데뷰에서 나오는 이 쌍쌍 파티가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이 SUV를 타면서 대부분의 오너들, 우리나라 사람들, 특히나 이 서울 경기권의 사람들은 이 차 타고 오지 산간 가갖고 막 안 하잖아. 그러면 저는 사실 사륜 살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정 겨울이 걱정되면 어차피 이 정도 차 사는 분들은 여유 되시잖아요. 그럼 겨울에 윈터 타이어 끼면 저는 끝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 들어가 있는 타이어는 약간 반칙이에요. 차 성능에 대비해서 굉장히 좋은 타이어가 들어가 있어서 타이어 빨도 아마 굉장히 많이 받을 거고, 이 차주분도 젊어요. 젊으신 분인데 이번에 결혼도 하고 뭐 사업도 좀 확장하고 있고요. 차까지 바꿔서 너무 제가 축하드리는데 신은 공평하죠. 이분도 많이 날라갔어요. 아니 또 나오네. 이게 많이 날라갔어. 그래서 내가 이 벤티 샴푸를 준다고 하니까 너무 좋아하는 거야. 신은 공평합니다. 여러분 이 차주를 너무 부러워하실 필요 없어요. 저보다 나이도 많이 어린데 많이 날라갔어요. 그냥.
이 차가 뭐 XC 볼보 60이라든가 또 뭐 GLC라든가 이런 급의 차들의 옵션이 들어간 차들이 다 7천만 원이 초중반 한다 그래요. 이 차는 현재 4기통에 앞쪽으로 가는 드라이브 샤프트가 빠진 후륜으로서 옵션 많이 넣었거든요, 차주분. 그래 한 7,800, 900만 원 한대요. 그런 차들하고 많이 비교를 하는데, 사람들은 AS, 그 다음에 차의 크기, 모양, 그 다음에 전자장비하고 여기에 들어가는 이 반자율주행 시스템이 굉장히 좋거든요. 그것들 때문에 사람들이 볼보나 GLC나 X3랑 비교를 하다가 이 차로 많이 넘어온대요. 근데 저는 이 차의 외형이나 옵션이나 전자장비는 이거는 무조건 선택을 해야 된다고 봐요. 근데 현재 여기에 들어가 있는 이 4기통 엔진과 미션은 문제가 좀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이 GV80이 개발될 때 사륜을 기반으로 개발이 됐잖아요. 그래서 뒷바퀴 서스펜션, 제가 하체 후리기 할 때 얘기했던 지금 서스펜션의 모양을 한번 보실까요? 바퀴 쪽에 knuckle arm에 연결되는 lower arm이 원래는 롤 타입 두 개로 딱 knuckle arm에 체결이 되는 피벗 하나로 볼 타입으로 하나가 들어가서 knuckle arm에 자유를 많이는 주지만 이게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되게 부드럽고 좋은데 고속에서 이제 할 때는 뒷바퀴가 약간 버거운 느낌이 들어요. 이게 너무 자유도가 있으니까 부드럽다 보니까 연차로 이렇게 움직일 때 뒷바퀴를 강하게 노면에 홀딩시키는 능력이 좀 떨어져요. 근데 이게 한 방향으로 쫙 밀렸을 때는 이게 탁 탁 하고 고정값을 갖는데 움직임이 반복될 때, 그러니까 한 140 정도에서 칼치기를 여러 번 할 때는 상대적으로 뒷바퀴나 이 전체적인 체중의 부담감을 운전자가 느끼게 되고요. 그로 인해서 약간 좀 공격적인 성향으로 가기에는 조금 버겁죠. 근데 사실 이 차의 개발 컨셉이 그런 것과는 아니니까 일부러 이렇게 세팅했을 수도 있는데, 대신에 크게 원을 쭉 돌아 나갈 때는 한쪽 방향으로 체중이 딱 걸리기 때문에 그렇게 갈 때는 크게 저기를 안 받아요. 그런 문제점을 못, 이렇게 눈치를 못 채게 되는데, 고속도로에서 이제 어우, 여자가, 야, 저 연예인인가? 오, 일반인이 몸매, 어우. 자, 이제부터 제가 이제 고속도로를 들어가면, 그런 것들이 이제 나오죠. 그런 것들이 나오고, 엔진과 미션, 브레이크 성능부터 제가 이제 자세히 알려드릴 거고요. 가장 이 차를 선택함에 있어서 이 후륜 모델 또는 이 4기통의 2500cc 스마트 스트림 터보 엔진을 선택하는 가장 이 적합한 분들은 누구냐면 시내 주행이 많은 분들. 이제 뒷달 소리 안 나고요. 진짜 부드럽고요. 단열 소재하고 흡음재 같은 게 잘 돼 있어 가지고요. 엔진 쪽에 어떤 소음이나 구동계통의 소음 등은 아예 안 올라와요. 거의 그냥 그 심하게 좀 뻥 좀 치면 롤스로이스 같은 그런 이 정숙함, 실내에서 완전히 이 하체와 엔진 쪽의 소음은 아예 안 들어오고요. 엔진이 없는 차 같아요. 설사 전기차를 타는 듯한 느낌으로 엔진에 대한 회전의 느낌이 아예 없습니다. 이거는 되게 잘한 거죠. 되게 잘한 건데 달리면 이제 상황이 좀 바뀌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달리기 전에 일단 좋은 점들을 최대한 얘기할게요. 인테리어 구성은 어차피 제가 전에 차에서도 얘기했듯이 너무 고급지고 좋고요. 우리 뭐 실내 지금 스케치한 영상 잠깐 보실까요? 아, 고급스럽죠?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그리고 이 humanity가 아니라 인체 공학적인 부분 좋고요. 가죽 재질도 예전에 이 AMG라든가 BMW M의 고급차에 들어가는 나파 가죽 시트로 다이아몬드로 이렇게 된 의자 너무 좋고, 헤드레스트 경추, 요추, 흉추 잘 잡아주고요. 팔 뭐 이런 닿는 부분들의 모든 것들이 진짜 인체고, 이게는 이제 현대차가 도요타보다 더 얌스럽게 잘 만드는 것 같고, 이 LCD 이 모니터 패널이라든가 중간에 센터 fascia의 어떤 직관적인 이 버튼의 이 인체공학적인 부분 기가 막힙니다. 핸들은 좀 멋이 없는 이렇게 좀 너무 단순하게 생겼는데 다기능 스위치들 너무나 잘 달려 있고요. 아, 이제 현대가 이런 거 너무 잘하는 것 같아요. 너무 잘하고, 아, 눈치 좀 채셨죠? 지금까지 이제 좋은 부분들을 쫙 제가 나열을 했습니다. 좋은 부분들 나열했고, 후륜의 4기통 엔진을 썼을 때는 시내 주행이 약 70% 이상인 분들은 무조건 이걸 사는 게 좋아요. 스티어링의 이 느낌 너무나 좋고요. 조용하고요. 구동계통에서의 어떤 이질감 없고요. 사륜이 맞물려 도는 그런 기계적인 느낌 없고요. 뒤에 있는 rear differential case도 진짜 깔끔하게 움직여요. 어떤 그 정말 이 마력과 이 토크는 육중 엔진이 등치에서 문제가 발생될 소지들이 육중한 등치에 다 묻혀버리는 것 같아요. 직렬 6기통 디젤이라든가 V6 터보 엔진에서는 만약에 출력과 토크가 세기 때문에 그런 어떤 powertrain에서의 회전에 대한 저항이나 이런 남는 힘들이 차대를 타고 올라오는데, 얘는 2톤이 넘는 이 프레임에 얘가 내는 출력과 토크는 다 묻혀버려요. 근데 그게 모자라진 않거든요. 이 차를 달리는데 충분하기 때문에 굉장히 부드러운 걸로 달릴 수가 있어요. 이거 진짜 정말 잘 돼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차를 타보셔야 되고요. 반드시 시내 주행이 많은 분들은 무조건 이 엔진과 이 미션을 사면 좋겠어요. 그리고 지금부터는 이제 달리는 모드로 들어가니까 달리는 모드에서는 이거를 사시면 안 돼요. <laughs> 아니, 말이 좀 앞뒤가 안 맞나. 자, 이제 고속 섹션에 들어왔습니다. 정체 구간이 많아갖고 시간이 좀 걸렸고요. 자, 이제 고속 섹션에 들어가면 제가 아까 시내에서 잠깐 얘기했던 것처럼 어떤 문제가 야기가 되냐면, 사실 환경 규제로부터 약간 자유롭게 만들어진 것 같은 이 엔진, 내구성이 아직 검증되지 않은 이 엔진은 4기통 2500cc의 터보를 묶어서, 터보도 뭐 전자식 wastegate가 들어간 거 외엔 딱히 그렇게 뭐 얘가 뭐 밸브 리프팅 같은 게 들어가서 엔진의 RPM을 많이 쓸 수 있게 이런 거는 현대는 하지 않아요. 밸브 리프팅 기술은 굉장히 고급 기술이거든요. 내구성을 또 굉장히 동반해서 만들어야 되는데, 이 차는 밸브의 열림의 시간을 빠르게 할 것이냐 늦게 할 것이냐 지연지각에 관련된 기능만 들어가 있고, 밸브의 열림 시간 K5 1.6 터보에서 했던 것처럼 밸브의 열림 시간을 조절해 주는 것도 없어요. 그냥 빨리 열 거냐 늦게 열 거냐인 지연지각 기능만 들어가 있고, 열림의 시간을 조절해 주는 거 없고요. 밸브의 움직임의 양을 조절해 주는 리프팅도 없습니다. 그 리프팅이 들어가줘야 진짜 고급 기술이 되는데, 현대 기아자동차의 엔진 기술은 아직 거기까지는 못 갔고요. 이 엔진은 배기라인 쪽에 어떤 특별한 튜닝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직분사와 포트 분사를 나눠 쓰면서, 포트 분사 때문에 낮은 RPM에서 굉장히 조용하죠. 그리고 직분사가 도는 구간에선 이미 차가 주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시끄러운 걸 운전석에서 느낄 수가 없고요. 거기다 전자식 wastegate가 달려있는 터보를 통해서 300마력이 넘는 출력을 뽑아내는데, 밟아보면 엔진의 출력은 300마력 정도 되는 거가 분명히 느껴져요. 문제는 뭐냐, 이제 미션이거든요. 한없이 부드럽게 세팅되어 있는 미션하고 이 엔진은 궁합에 있어서 두 가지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속도를 좀 줄였다가 악셀을 밟으면 RPM은 쫙 하고 올라가는데 차는 그닥 세게 가지 않아요. 차가 그렇게 세게 가지 않기 때문에 이 엔진 출력이 왜 미션을 통해서 바닥으로 다 전달이 되지 않느냐, 이런 의문점을 갖게 되는데, 저는 사실 두 가지 의문점을 예측을 하고 있거든요. 하나는 중량이 높기 때문에 엔진의 출력이 그대로 미션을 타고 나가게 됐을 때 뭔가 굉장히 부하를 받게 돼서 엔진이든 미션이든 powertrain 쪽에 과부하가 걸릴 것을 방지하고 싶은 이유가 하나일 것이고, 또 하나는 후륜이기 때문에 의도적인 세팅, 요거는 사실 큰 의미는 없어요. 현대자동차가 이 정도 중량에서 아까 코너에서 악셀을 밟아보니까 뒷바퀴가 약간 슬립이 나는 건 있긴 있는데 그건 아닌 것 같고, 또 하나는 미션의 오일의 어떤 특성 때문에 과도하게 미션이 부드럽게 움직이는 강제 세팅이 돼 있지 않느냐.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 차를 탔을 때 굉장히 부드러움을 요구할 것이고, 부드러웠을 때 사람들은 이 차를 고급차라고 생각을 할 거기 때문에 현대자동차에서 이 차를 세팅을 할 때 미션의 변속에 굉장히 부드러움에 포커스를 둔 게 아니냐라고 제가 의심하는데, 거기에 일조를 하는 게 이 미션 오일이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지금도 악셀을 밟아보면 RPM이 쫙 올라가는데, 옛날 우리 현대자동차들 내가 늘 약 올렸던 거 있잖아요. 엔진 RPM 도는데 미션이 너 뭐하냐? 이러는 거 있잖아요. 너 뭐하고 있어? 그러면 이제 미션이 엔진 너 변속 안 해? 이런 거 있잖아요. 방금도 RPM이 쫙 도는데 lockup 클러치가 제대로 체결이 안 돼요. 그러니까 lock-up이 안 되니까 엔진 출력이 다 이렇게 소모돼서 날아가 버리는 느낌이 드는 거죠. 소모돼서 날아가는 느낌이 들면서 이 엔진에서 나오는 출력이 정확하게 구동계통을 타고 나가지가 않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미션의 허당이라고 보는 게 저는 맞을 것 같거든요. 근데 현대자동차가 최근에 만드는 제네시스나 다른 차에 들어갔던 이 8단 미션이 안 좋은 미션, 지금은 이제 lock-up이 딱 체결됐어요. 근데 이게 달리다 보면 쭉 달리다가 브레이크를 밟고 차선 변경을 한 다음에 악셀을 밟으면 이게 뭐 하는 거야, 이 C퐁, 아, 이거 욕하면, 이 C퐁은 욕이 아니에요. 이게 가끔 이 엔진의 출력을 다 버려버리는 느낌이 나요. 3단, 4단에서 lockup 클러치가 제대로 딱딱 체결이 안 되고요. 5단, 6단에서는 굉장히 허당을 치는 구간이 많아요. 특히 120, 140 구간이 넘어가기 시작하면은 그때부터는 토크 컨버터가 아예 따로 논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 변속기, 미션이 엔진의 출력을 제대로 살려주지를 못하거든요. 지금도 이제 딱 달리면 이제 악셀을 밟으면 지금 엔진이 막 터질라 그래요. 터질라 그러는데 지금 이제 lock-up이 딱 체결되면 이때는 이제는 돌아가죠. 근데 이 lockup 클러치가 체결되기 전까지의 이 로스 구간, 이거를 의도적으로 lock-up이 체결이 안 되게 한 건지 아니면 뭔가 기술적으로 세팅이 모자란 건지 모르겠는데, 달리기 시작했을 때 상당히 엔진이 버겁게 돌아가는 걸 느낄 수가 있고요. 오! 오!
120에서 칼치기를 했는데 뒷바퀴가 까까깍 할 정도면은 이게 지금 타이어바를 굉장히 바꿔 간다는 거거든요. 120에서 제가 과도한 칼치기를 안 했는데도 흐르려고 하는 거 보면 지금 4륜 시스템에서 2륜 후륜 시스템으로 오면서 별다른 세팅값이 많이 안 들어갔다라는 거예요. 원래 4륜의 제네시스 GV80은 이 정도에서 이렇게 끄끄끄 하지 않거든요. 앞바퀴에서 끌어주니까. 그럼 지금 4륜을 빼고 후륜으로 넘어왔으면 후륜에 걸맞는 세팅값이 들어가야 되는데 그닥 후륜에 걸맞는 세팅값이 안 들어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뒷바퀴의 capacity, 조종성과 안정성이 부족한 거죠. 후륜에 맞게끔 이 어떤 전륜 쪽이나 후륜에 치밀한 세팅값이 추가가 돼야 되는데 그게 안 된 상태에서 그냥 전륜을 뺀 게 아닐까. 그래서 stabilizer도 사륜에 들어갔던 약간 강성이 더 필요한 게 들어가서 이 차량 안 맞지 않을까. 좀 더 부드럽게 하면서 뭐 camber라든가 캐스터 값에 주행 데이터 값에 면밀한 세팅이 추가가 돼야 될 것 같은데 그런 게 좀 없는 게 아닐까, 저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쭉 했을 때 차선 변경을 하면 어우, 상당히 좀 부담스럽네요, 이게 움직임이. 그리고 급브레이크를 지금도 그렇게 세게 때리지 않았는데도 앞바퀴 쪽에 구동 드라이브 샤프트가 들어가지 않으니까 급브레이크를 때릴 때도 앞바퀴 쪽에서는 엔진 브레이크를 지금 못 걸고 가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쭉쭉 직진해서만 브레이크를 때릴 때는 앞뒤에 어떤 이 무게의 배분에 대한 흐트러짐이 없으니까 브레이크가 어느 정도 듣는데, 움직이면서 브레이크를 때릴 때는 앞바퀴 쪽에 브레이크 담력이 또 모자라는 게 느껴지네요.